네, 안녕하십니까. 에이치아쿠아 하늘물방입니다. 전국에 계신 에이치아쿠아 회원님 여러분, 멀리 해외에 계신 교포 여러분, 특히 외국인 회원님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하루님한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많은 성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이번에 제주도 출장을 다녀와서 조금 지친 모습이 좀 있습니다. 아, 그래도 또 여러분들이 계속 질문사항들이 있으셔갖고 그 중에 또 항상 그 대표적인 거, 좀 많은 질문들을 제가 이제 영상을 올리도록 하는데, 오늘은 구피를 어떻게 하면 이쁘게 볼, 감상할 수 있습니까? 두 번째, 축양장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조명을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하는 그런 분들이 질문이 많아갖고 오늘은 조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것 중에 하나가 티 파이브라는 게 있습니다. 티 파이브. 여기 L, 엘이디 티 파이브라고 적혀있죠. 요, 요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어떤 회사든 관계가 없습니다. 엘이디 티 파이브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봐야 되네요. 엘이디 티 파이브. 거꾸로, 여러분들은 거꾸로 보이죠. 이걸 까볼게요. 제가 안에 어떻게 되어 있나. 까보시면은 요런 게 나옵니다. 이런 모습들이. 요게 이제 연결선입니다. 연결선. 티 파이브의 연결선. 그리고 티 파이브를 나무 목재에다 박을 수 있는 피스와 고정 장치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는 티 파이브 본체가 나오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요건 투 피인데 요즘엔 쓰리 피도 많이 나옵니다. P가 뭐냐고요? 그 가닥을 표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쓰리 피, 투 피 해도 상관없습니다. 쓰리 피는 이제 조금 비싸고 고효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잘 모르, 티 파이브를 아는데 요것도 모르신 분들이 많아갖고 요걸 하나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아까 방금 전에 연결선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 연결선이 보시다시피 짧습니다. 아까 바로 옆에서 옆에는 연결, 연결을 할 수 있어도 좀 축양장, 예를 들면 여기서부터 여기를 이제 여기 있는 등을 이 밑에 등하고 연결할 때 이게 짧아갖고 안 답니다. 그럼 중간에 전선을 잘라갖고 이어서 만들어야 되는데 힘들죠. 이렇게 긴 연결선이 있습니다. 이렇게 긴 연결선. 그럼 되겠죠? 그쵸? 보십시오. 되겠죠? 충분히 되겠죠? 이렇게 연결하는 선이 있고 사이즈도 육십, 구십, 뭐 백이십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똑같이 생겼습니다. 보십시오. 자요. 긴 거나 짧은 거나 똑같죠? 그 다음에 전기 콘센트가 필요합니다. 티 파이브 등을 꽂고 전기 콘센트도 짧으니까 만들, 콘센트 만들어야 되죠. 근데 이렇게 콘센트가 나온 게 있습니다. 요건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제가 요번께 설명해 드리는 거고요. 티 파이브를 이용해서 하시게 되면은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한번 보실까요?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달 수가 있는 겁니다. 보시죠? 여기서 연결선 밑으로 내려갔죠? 그쵸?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한쪽으로 옮겨놨죠? 이 복잡하지 않게 하느라고 이렇게, 이렇게 밑으로 내려갑니다. 이 밑에 내려온 게 이 밑에 어항으로 가게 됩니다. 이렇게 밑에 어항으로 가게 돼서 꽂게 돼 있죠. 보시면 이렇게 연결선이 내려와서 꽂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조명등을 기존에 남아있던 조명등을 사용해도 되죠. 이 조명등은 좀 이따가 제가 한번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초가 있는 경우 조명이 꼭 필요하죠. 그리고 T5를 여러분들이 사시게 되면은 이제 그 연결 목재할 수 있는 픽스가 있다는데, 저는 이런 식으로 링을 달아서 바인더를 달아서 이렇게 저는 활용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노하우니까 한번 여러분들 검토해 주십시오. 네, 오늘은 조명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게 삼십 센티미터 어항입니다. 삼십 큐브라고 주로 얘기했죠. 그래서 이렇게 삼십 센티미터짜리 조명을 구비를 한 거죠. 근데 동시에 삼십 큐브 어항을 하나, 두 개를 또 마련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삼십 센티미터 조명이 두 개를 사느니 육십 센티미터 조명을 하나를 사고 이렇게 설치가 된 겁니다. 그 위에 어항을 보겠습니다. 요건 한 자 반짜리 사십오 센티미터짜리 어항 하나 이렇게 두 개가 있죠. 그래서 보시다시피 사십오 센티미터짜리 조명 옆에도 사십오 센티미터짜리 조명입니다. 그래서 축양장을 늘렸죠. 그랬더니 요거 한 자 반짜리, 요거 한 자 반짜리 이렇게 있으니까 이제는 아예 그냥 한꺼번에 구십 센티미터짜리로 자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럼 조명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드려야 되냐. 여러분, 어항 크기도 이것저것 중구난방으로 사시면 안 됩니다. 만약에 삼십 센티미터 큐브를 이렇게 세 개를 넣을 생각이었으면 처음부터 구십 센티미터짜리 조명을 넣었으면 이중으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할 필요가 없었겠죠. 이중 투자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노하우를 하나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십오 센티미터짜리 하나 놓으니 구십 센티미터짜리 하나 놓았으면 다 끝나는 거죠. 재밌는 거 하나 설명 하나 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몇 번 소개해드린 티 파이브라는 그 엘이디입니다. 엘이디 티 파이브 등입니다. 요건 길이는 여러가지 길이가 나옵니다. 여러분 꼭 구십 센티미터만 나오는 건 아닙니다. 그래갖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나중에도 제가 설명드리겠지만 이렇게 콘센트가 길게 나올 수 있게 한 게 있습니다. 이렇게 콘센트가 이렇게 길게, 요거는 따로 여러분들이 만드셔도 되고 안 만드셔도 됩니다. 그 다음 요 밑에 층으로 내려갈 수 있는 요런 연결선이 또 있습니다. 연결선 밑에 층으로 내려갑니다. 요 뒤로에서 이렇게요. 이렇게 내려와서 이쪽으로 다시 연결해 줬죠. 그럼 요 티 파이브 등이 같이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콘센트 하나로. 자, 그러면 여러분 요 구십 센티미터 조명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자, 좀 더 밝은 거 원하시면 구십 센티미터 등을 켜놓는 게 좋고요. 여기 위에, 위에 어항 보십시오. 요 정도 밝기입니다. 이거 지금 불 안 켜져 있습니다. 확인시켜 드릴게요. 불 안 켜져 있죠. 요 정도 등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난 고기의 이쁜 참모습을 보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 보십시오. 이렇게 한번 켜보겠습니다. 구십 센티미터 등을. 자, half black blue가 엄청 이뻐지죠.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계속 이렇게 켜놓게 되면 여러분 그 어항에 녹조가 많이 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건 감상하실 때 이렇게 켜놓고 꺼놓고 하시면 되고, 더불어 하프, 그 black metal cobra도 이렇게 이쁩니다. 아주 이쁘죠? 예, 여러분들이 저한테 고기를 가져가게 되면 이렇게 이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 어항에서 보는 거하고 완전히 다르죠. 그쵸? 완전히 이쁘죠? 이렇게 이쁘게 나옵니다. 밑에 어항 수조 한번 또 봐볼까요? 여기도 마찬가지네요. 요것도 이렇게 엘이디 등을 켜놓고서도 충분히 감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쁩니다. 근데 난 더 이쁘게 보겠다. 아이, 그러면 요, 요 구십 센티미터 등을 하나 더 켜면 되죠. 자, 불 켰습니다. 이렇게. 자, 아직, 아이고, 이거, 이거 뭐야, 뭐, 여기 폭번에, 아이고, 여기 코리알까지 있네요. 난리 났습니다. 코리알까지 있고. 아이고, 뒤에도. 요거는 이제 또 띄어서 부화를 할 수가, 이 집은 뭐 부화가 안 되는 게 없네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 등을 켜도 되고 써도 되고, 이렇게 이렇게 같이 써도 되고, 이렇게 티 파이브 등을 써서 하셔도 된다. 고기 뭐 있나 볼까요? 아유, 루돌프 코이입니다. 루돌프 사슴코 아니죠? 루돌프 코이. 이게 뭡니까? 아이고, half black white ribbon이죠? 이거 뭡니까? 아이고, 모자이크 비교네요. 모자, 아이고, 여기 뭐 새끼까지 났죠? 아주 욕심이 많습니다, 이 집에. 어, 예. 얘가 이제 특별히 좀 분양을 해드렸죠. 하도 줄으셔갖고. 이렇게 콜이 안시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안시 한 마리 죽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층도 보니까 콜이 안시 다 있는데 안시집, 안시집 이게 필요합니다. 안시집, 안시집을 넣어 주십시오. 갖고 제가 안시집 주문을 받아갖고 이렇게 세 개를 갖다가 주문 배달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조명에 대해서 말씀드리는가 동시에 어항도 이렇게 설치를 하셔야 된다. 나중에 재투자가 되지 않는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요 브루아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제가 차분하게 한번 설명을 한번 앉아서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항을 사실 때 아무 어항이나 사면 안 된다. 저는 삼십 큐브, 삼십 센티미터 정육면체 삼십 큐브를 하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 사십오 센티미터 한자 반수조를 쓰십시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왜 한자 반수조가 그 구피를 기본적으로 한 종을 키우는데 그 거의 정석 같은 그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물론 두 자라면 좋긴 좋은데 공간을 많이 차지하니까 그 여러의 어항을 넣을 수가 없겠죠. 저처럼 어항을 축양장을 짜서 이렇게 하게 되면 많은 수조를 이렇게 놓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이쁘게 고기도 화려하게 감상하실 수 있고, 또 거의 요즘에 물멍이라고 표현하죠. 그런 효과들을 거둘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기에 밥을 주면서 여러분들이 아, 고기 상태가 어떻구나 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 고기를 감상을 할 때 꼭 그냥 감상하시면 안 돼요. 얘가 어디가 아픈가 안 아픈가 한 번씩 지켜봐 주고, 밥을 주면서도 지켜봐 주시고, 항상 관심이 필요합니다. 물론 하늘물방도 관심이 필요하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하늘물방한테 큰 힘이 됩니다. 다음번에 또 다른 콘텐츠로 제가 한번 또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물을 받아야 되니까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